음방은 아니 근데 제가 최근에 니아가 하는 콘텐츠를 봤거든요? 무슨 고민 상담하는 콘텐츠를 봤는데 물어보살 그걸 봤거든? 근데 거기에 막 질문이 나오는 거임. 막 친구는 어떻게 사귀나요? 채팅창이 안 올라오면 어떡하나요? 이런 질문이 막 오는 거야. 근데 나도 그거는 아직까지 고민하고 있는 거라서 내가 느낀 게 뭐냐면 아 이게 사람들이 다 똑같은 고민을 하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. 비슷한 일이니까 비슷한 고민을 하는구나 약간 이런 느낌? 친구가 왜 필요하냐고? 근데 그 친구를 어떻게 사귀냐는 그 질문을 루루카 선생님이 하셨던데? 대굴? 대굴? 대굴 대굴 대굴. 내가 친구가 되어드리고 싶긴 해. 친구가 되어드리고 싶긴 한데 나를 좋아하실지 모르겠네. 아직도 친구 아니었냐고. 아 근데 저는 약간 그런 것도 있음. 저는 원래 친목을 원래 안 좋아해서 사적 연락하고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해. 근데 루카쌤이라면 뭔가 친해지고 싶은 마음이 생겨버릴지도. 안 좋아해서 그런 거 맞냐고요? 안 좋아하는 거 맞죠? 왜냐면 그러니까 학창시절에도 애들이랑 몰려다니는 거 별로 안 좋아하고 알바할 때도 몰려다니는 걸 너무 안 좋아하고 그러니까 원래 안 좋아했어 그냥 그런 거를. 아니야 내가 안 좋아한 거 맞다고요. <laughs> 원래 안 좋아한다고. 딥한 게 아니고 이 사람아. 근데 뭔가 그 물어보살을 보면서 그 루카쌤이 그거 말한 거 보는데 뭔가 내가 친구가 <laughs> 되어드리고 싶은 생각이 들었어.
안 좋아하는 거라고 생각해 버틸 수 있던 거구나.
연락을 해봐야겠다.
보통 지능이 매우 높.
아 저는 근데 그냥 좀 쿨병이 걸려있음. 원래 이렇게 사람들끼리 모여있는 거 별로 안 멋있다고 생각해서. 멋있지 않아요. 혼자 있는 게 더 멋있어요. 몰려다니는 친구들한테 안 좋은 추억 있냐고요? <laughs> 웃음소리가 슬프다고? 아니 왜냐면 저는 멤버들이랑도 친해지는데 한 6개월 정도 걸렸거든요? 제가 마음의 문을 여는데 한 6개월이 걸렸는데 <laughs> 동물농장 개 같다고요? 그 개 같은 게 뭐야? 그 개인세 분들은 사실 멤버도 아닌데 어떻게 이렇게 다 같이 친해지는 거지? 그 너무 신기한 것 같아. 버추얼 단톡방이 있다고요? <laughs> 뭐? 왜 나는 몰라? 왜 나는 몰라? 아니 나는 진짜 개신기한 게 카린이랑 에리스 실제로 만나서 밥 먹고 놀잖아요. 아니 언제 또 이렇게 친해져서 넷이 밥을 먹고 이렇게 한담? 아니 진짜 너무 신기해 진짜. 너도 가능하다고? 아 근데 저는 뭐 그냥 뭐 열무랑 놀래요. <laughs> 저는 솔직히 뭐 남들이 안 불러주고 이런 게 아니고 제가 별로 노는 걸 안 좋아함. <laughs> 저 별로 안 좋아해서. 아니 그거라 진짜라고. 저 원래 그렇게 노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. 저는 집에 있는 거 좋아한다고. 오죽하면 꿈에서 여행 안 가는 꿈을 꾸겠냐고요. 뭘 그래 그래야. 그 옛날에 그래가 나와서 놀자고 했었던 것 같은데 제가 그때 거절했어요.
내가 근데 꿈은 보통던데.
나 방송해야 돼서 안 될 것 같다고 아마 했을걸?
아, 근데 여러분 나 진짜 저 쿨찐이라 진짜 신경 안 쓰. 저 리얼 쿨찐임.
고독한 늑대 타입이
저 진짜 쿨찐이라 딱히 뭐 저 빼고 놀고 이런 거 빼고 노는 것도 아니지? 왜 저래 꼭 끼어서 놀아야 돼요?
리사님이 휴방해야.
왜 사람들이 나랑 꼭 같이 놀아줘야 돼? 그건 아니라고 생각해. 인프피는 나가기 싫은데 안 불러주면 섭섭하다는데 진짜예요?
점심시간에 아리사 키리누키 본다.
아, 근데 그게 약간 무슨 경우냐면 지금은 그런 친구가 없어서 진짜 하나도 안 서운한데 친구가 3명이야.
독하네 크크.
눈물 빼고 좀 슬퍼 보여요.
아니면 4명인데 4명이 이렇게 친해.
저희 발.
근데 갑자기 이렇게 3명만 놀았다고 하면 서운하지 않을까? 이건 서운하지. 왜냐면 4명이서 엄청 친한데 갑자기 3명이서 놀고 4명이서 앉아있어. 그러면서 막 야 근데 저번에 이렇게 얘기해. 그래서 막 얘기하는데 어? 너네 저번에 뭐 했어? 이렇게 물어봤는데 아 야 그때 너가 할머니 집 간다고 해서 아예 안 물어봤는데? 우리끼리 놀았는데? 하면 이제 <laughs> 경험담이라고요? <laughs>
울지마.
아니 무효이들은 내가 무슨 바보 진짜 친구 없음 멍청이 아기 쓰레기 이렇게 보는데 그렇지 않습니다.
서러워서 눈물이 나도 웃으면서 감사합니다. 방송 진행해야 된다.
<laughs> 아기는 나가? 그럼 뭐야? 여기 대신 무슨 말이 들어가? 뭘 준마요?
너무 말랐는데.
뭘 말라.
엥 아니.
그래도 카린이가 밥 많이 산다고 미담 풀던데? 아, 제가 밥을 사는 건 좋아해요. 제가 약간 그런 거 좋아함. 약간 선물 주고. 왜 그런 거 좋아하냐면 이것도 약간 쿨찐 마인드인데 아, 뭐 친구들끼리 돈을 내!
뭐 저거보다 더
이런 거 좋아해요. 그래야 인간관계가 유지된다고요? <laughs> 진짜 왜 저래? 아, 아니라고요. 제가 그냥 뭐 주고 장비 주고 뭐 주고 이런 거 엄청 좋아해서 원래 선물 주고 이런 거 좋아해요. 전 왜 안 줌? 줬잖아. 줬는데 너가 못 받은 거잖아. 응. 아, 그리고 약간 나 그런 말을 못 하겠음. 내가 뭘 빌려줬어. 근데 거기서 내가 또 달라고 해도 좀 그래서 그냥 제가 준 거로 해요. <laughs>
저도.
정신 승리. 정신 승리하는 건데? 엄마 나 체육복 잃어버렸어? <laughs> 근데 놀랍게도 아리산 학창시절 때 친구가 많았다.
저.
진짜예요. 친구 많았어요. 자, 아무튼 이건 아닙니다. 저는 생각보다 그렇게 진짜도 아니고 그렇게 친구 없지도 않아요. 한두 명 있고요. 그렇게 능능하지도 않고 그렇게 쓰레기도 아니고 또 아줌마도 아니고 그리고 멍청이도 아니고 뭐 아닙니다. 똥은 맞습니다. 똥은 맞아요. 나 사실 그거 너무 싫음. 왕따처럼 몰아가는 거 너무 싫어. 난 왕따가 아닌데 왜 왕따처럼 <laughs> 몰아가는 거야? 아니 나 그 있잖아. 그 약간 티키타카 WWE로 리사 왕따야 이렇게 하잖아. 근데 나는 이거 싫어. 나 왕따가 아닌데. <laughs> 뭘 그 안 긁혔어.
어두운 학창시절. 야, 제가 언제 어두운 학창시절 얘기함? 저 학창시절 때 제가 저 늘 말했죠. 저는 늘 친구들한테 간택받는 역할이었다고. 나는 늘 내가 친구 많았다고 했는데 무일들이 나를 왕따라고 이렇게 한 거다 뭐. 저는 초반에만 왕따 당했지 그 다음에는 친구들한테 간택당해서 친구들 많다고 했습니다.
공감하고 있었는데 나만 진심이었음?
저는 그렇게 말했는데 그랬는데 사람 <laughs> 리사야 그만해? <laughs> 뭘 그만해야. 중2 때랑 고2 때만 친구 없었는데 친구들이 생겼다고 늘 말했고 학창시절 그래도 친구들과 함께 지냈다고 얘기했다 나는. 저는 그래서 그런 슬픈 과거가 없기 때문에 저를 불쌍하게 안 보셔도 됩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이 제 친구기 때문에 괜찮습니다. 아우. <laughs>